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감동된 지도자 여호수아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류의 삶, 이 세계 모든 민족들의 삶에 하나님은 지금 직접 개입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 온 세계 민족과 방언, 전 세계 정말 힘들고 어려운 모든 민족 위에, 그 인류 위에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셔서 개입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왜 그러면은 이스라엘을 세웠느냐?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민족을 요즘 우리가 하는 말로 본을 보이기 위해서, 모델로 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는요, 우리나라 강원도 땅밖에 안 되는 나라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중국을 모델로 삼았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머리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작은 이스라엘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자 하는 모든 내용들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사람은 수시로 하나님이 개입해 주심을 기대를 하고 우리는 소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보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후계자를 세워달라고 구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후계자의 자격이 어떠해야 되고 어떤 방법으로 세워야 되는지를 모세에게 아주 세밀하게 제시를 해주시고 그 모든 과정들을 다 지켜보셨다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의 논지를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거기에 적합한 지도자를 세우신다는 겁니다. 첫 번째 보니까 12절 말씀을 통해서 모세에게 땅을 바라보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땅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하는 그 간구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을 통해 보니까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니까 후계자를 어떻게 하면 세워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세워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18절부터 21절 말씀을 통해서 후계자 세우는 방법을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세우는 후계자를 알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22절, 23절에 그 말씀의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든지요, 어느 지역이나 국가에서든지 지도자는 꼭 필요한 거죠. 지도자 없는 나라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려운 시대에는 어려운 시대를 극복하는 지도자가 나타나고, 또 평화의 시대는 평화를 유지하고 문화를 융성하게 펼치는 지도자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어떤 지도자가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어려운 시대가 평화로운 시대로 발전하기도 하고, 또 평화의 시대가 혼란한 시대로 퇴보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모양을 많이 보고 왔잖아요. 이 세상에서도 시대별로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방식의 발전에 따라서 요구하는 지도자의 성품과 역량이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혼란의 시대에는요, 그 혼란스러움을 종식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필요한 지도자가 필요하죠. 그리고 안정이 된 시대에는 그 국민들에게 문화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든가, 그 문화를 지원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넓은 마음을 가진 지도자를 요구를 한다는 겁니다. 이걸 멀리 볼 것이 아니라 우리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잖아요.
이조시대 때 세종이 이 나라의 왕이 되었을 때 그 앞에 이성계 때부터 이방원을 이어오면서 왕자의 난이 일어나고 얼마나 죽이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저희 조상 정몽주도 선죽교에서 철퇴 맞아 죽고 그런 역사를 거쳐서 세운 세종왕이 되니까 나라에 평안이 온 거예요. 전쟁할 일이 없고 평화를 누리니까 이 세종대왕 시대 때 얼마나 문화적으로 융성한 시대였습니까? 세종은요, 한글을 만들었고 그리고 과학기술과 문화예술을 발전시켰고 국민들의 삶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 지도자가 바로 세종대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참 세월이 흘러가지고 여러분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임진왜란 하면은 생각나는 사람 이순신 장군이잖아요. 이순신 장군. 네? 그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에 원칙에 충실하고 충성심이 강하고 전략적으로 능력이 있는 카리스마를 가진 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정말 나타나가지고 그 모든 임진왜란을 종식시키는 장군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를 통해 볼 때 우리 국민들에게 이 대한민국의 제일 위대한 분들이 누구냐 물어보니까 1등, 2등으로 꼽는 사람이 세종대왕하고 이순신 장군을 꼽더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이 두 위인을 존경을 합니다. 세종대왕 이순신을 싫어하거나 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요 며칠요, 우리가 금정구 구민이라는 걸 자랑해야 될지 부끄러워해야 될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요즘 뉴스에 보면 금정구가 얼마나 많이 떠오르는지 모릅니다. 금정구. 이 대한민국 땅 어느 저 먼 데 있는 사람들이 부산에 금정구 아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구청장이 갑자기 신병으로 일찍 가고 없으니까 이 선거를 10월 이제 다음 달에 선거를 치루어야 돼요. 이 선거, 일개 구청장 선거를 하는데 TV 화면에만 봤던 사람들이 니도 나도 금정구로 몰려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인사하고 다니는 걸 볼 때, 야, 참 정치라는 게 저런 거구나. 이게 뭐, 그 금정구 작은 요 구청 하나에 선거를 두고도 인물을 뽑는데 저렇게 야단 법석을 떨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금정구가 자주 나오니까 좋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참 부끄럽기도 하고, 우리가 다음 달에 이 결정을 여러분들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지도자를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웠을까? 그걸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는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보면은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 왕을 세울 때는 사도행전 13장 22절을 통해 보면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세울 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선택했다. 그렇게 사도행전 6장 3절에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사람을 택했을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를 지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초입에 딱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가지고 광야를 지날 때까지는 이 모세가 백성의 지도자로 그 백성들을 다 이끌고 지금 이때까지 40년을 왔다는 거죠. 이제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 정복 전쟁을 훌륭하게 이끌어야 하는 지도자가 필요한 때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줄 알게 되었고, 이제 자기가 지도자로의 끝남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제 이는 모세의 생각이기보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아바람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수년 전에 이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할 때에 지금은 이 땅이 요르단 땅이에요. 이 모세가 마지막으로 바라본 그 땅이 이스라엘 땅이 아니고 요르단 땅입니다, 여러분. 그 땅에 하나님께서 아비람 산으로 올라가고 다시 거기에서 느보산이라는 데로 인도를 해가지고 거기에 서서 앞에 펼쳐지는 광야, 가나안 땅, 그 넓은 땅을 바라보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백성은 건너가되 모세에게는 니는 못 건넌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결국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고 자기는 그 산에서 죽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은 모세가 120살이 돼도 눈이 밝고 온 육신이 튼튼하고 건강했는데 모세가 죽은 흔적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느보산에서 죽은 것만 분명한데 어디에 묘가 있다든가 무슨 행적이 있는 그거는 하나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안내하는 가이드도 모세 기념교회가 분명히 그 바라본 교회가 그 옆 산에 있는데도 아예 우리는 거기 들어가지 않고 그 산 꼭대기에서 저 건너편 이스라엘 땅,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냥 설명만 듣고 돌아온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의 형 아론이 돌아간 것처럼 모세도 죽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아론과 모세가 죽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기 때문에 죽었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신광야에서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불평을 할 때에 아론과 모세는 자기들이 백성을 위해서 물을 낼 것이라고 하면서 반석을 친 사건으로 인해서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못 들어갔다는 겁니다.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기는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아론과 모세를 책망을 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모세의 간절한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아론과 모세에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백성들 앞에 드러내지 않았으므로 아론과 모세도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민수기 20장 13절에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으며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알았다는 거죠. 비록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그 광야에서 40년을 지나왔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거두시겠다면은 모세로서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거죠. 버텨서도 안 되는 거죠. 모세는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간 뒤에 이 남겨질 백성들에 대한 걱정부터 먼저 앞섭니다. 진정으로 리더십을 가진 사람, 이 백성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가 떠난 뒤에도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염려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한 사람을 세워서 이 회중 앞에 세워서 출입하면서 이 백성을 인도해 달라고 하는 간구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회중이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지 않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자기가 떠난 뒤에 백성의 삶은 그때 백성들에 의해서 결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민주주의 방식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국민에 의해서 결정된 지도자가 잘하면은 국민들에게 유익이 되고, 그 지도자가 잘못하면은 이 백성들이 힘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의 경우는 어떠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 이후의 백성을 책임져 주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잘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책임져 줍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수요일마다 기도하면서 세심의 기도회를 하는데, 여러분, 마지막 7년 환란의 때가 오면은요, 그 후 3년 반에 아무 의지할 데도 없고 교회도 나오지 못하고 숨을 곳이 없어서 꼴방 안에 가만 앉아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해 주신다는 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도 모세는 하나님께 이후에 다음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의 후계자를 세우시는데 후계자의 조건을 가장 먼저 제시를 합니다. 하나님의 모세의 후계자로 정한 사람을 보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여호수아는요, 그 안에 뭐가 머물렀다고요? 영이 머무는 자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라는 거예요. 개역 한글판에 보면은 이 말씀을 신에 감동된 자다, 그렇게 말씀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에 감동된 사람, 즉 성령으로 감동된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여호수아를 차기 지도자로 세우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앞에 세우고 모세의 권위를 여호와에게 위임하고 또 이스라엘 온 백성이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은 하나님이 제시하신 판결법을, 그 판결법으로 그 하나님께 여호수아를 세우는 것이 적합한지를 물어볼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우림이라고 하는 것은요, 둠밈과 함께 제사장이 판결을 할 때 그 흉패 안에 들어있는 거룩한 물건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에 따라 새로운 지도자가 이제 세워졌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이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서 회막을 드나들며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이 제사장을 통해서 전달이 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결정에 완전히 복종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제 모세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일을 행하였습니다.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백성들 앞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림의 판결법에 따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행하고 백성들은 엘르아살을 따라서 회막을 드나들었다는 거죠. 이제 백성들은 모두가 여호수아의 말에 복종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마음을 알고 계시고 여호수아의 성품도 알고 계신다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전에 이 백성들이요, 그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아말렉군과 전쟁을 할 때 그 군대를 이끌었던 장군이 바로 여호수아예요. 모세가 아론과 훌을 대동을 하고 산에 올라가 가지고 기도할 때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은 이 여호수아의 군대가 이겼다는 겁니다. 그때요. 그때 전투에서 승리한 뒤에 모세가요, 제단을 쌓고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그렇게 외쳤다는 거죠. 이후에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탐하는 12명의 정탐꾼으로도 뽑혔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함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정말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가나안에 있는 백성들은 우리 먹이에 불과하다, 그렇게 주장하면서 가나안 사람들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서 저들을 정복하자, 그렇게 외칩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생각을 표현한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정탐꾼들과 반대의 의견을 내고 다른 백성들의 돌을 맞을 각오를 하고 의견을 내는 것이 정말 지도자 감이라는 것을 우리는 벌써 사전에 볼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정말 이렇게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사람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